<laughs> 네, 명상 수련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요. 어, 아마 이제 명상이나 수련, 네, 이런 얘기를 음, 처음 듣지는 않았을 테고요. 음, 또 이제 해 보셨던 분들도 뭐 좋은 이런 코스에 가면은 뭐 삼 박 사 일, 일주일, 뭐 템플스테이도 해당이 되겠죠. 어, 또 기도원에 네, 금식 기도도 뭐, 어, 넓게 보면 다 해당이 될 겁니다. 그 제가 한 삼 년째 새벽 수련, 어, 지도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같이, 어, 했으면 하는 분들이 몇몇 계셔서 네, 공개적인 이런, 아, 특강이라고 할까, 명상수련, 네, 제가 하는 명상수련 그 안내를, 네, 지금 이 영상은 그 안내하는 영상입니다. 아, 우리가 뭐 이 나이가 되면 가장 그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게, 아, 지금 빗소리가 크게 들리네요. 이 늦, 아, 더위도 심하고 늦 장마도 아주 심합니다. 어, 대개 이제 건강, 네, 건강에 관심을 많이 갖죠. 그리고, 아, 관계. 네, 대부분 그, 이 보람 있는 삶의 가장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우리가 이제 마무리할 <laughs> 때가 됐죠. 어, 그 아름다움을 구성하는 핵심이 관계라고 하는 얘기를 예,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가족 관계는 물론이고 친구 관계, 교우 관계, 아, 또 이런 사회적 관계, 에, 그런 관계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놀이. 네, 저는 놀이를 참 소중하게 여기거든요. 건강, 관계, 예, 놀이. 이 모든 게 재밌고 보람있고 즐겁고, 네, 그래야 된다. 아무리 건강해도 또 관계가 잘 이렇게 설정되고 관리된다 하더라도 즐겁고 재밌고 흥겹고, 아, 재밌게만 하면은 이게 유희로 빠지죠. 그래서 거기에 보람 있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건강, 관계, 놀이라고 해볼 때, 뭐 건강만 하더라도, 네, 오늘 얘기는 이제 명상이니까 명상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결론은 건강만 하더라도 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좋다. 나는 뭐 저녁형 인간이라서 아, 저녁 늦게까지 밤 늦게까지 뭐 일을 하고 또 새벽에는 못 일어난다. 뭐 음식만 하더라도 건강식 얘기가 많아요. 뭐 아침을 먹어야 된다. 아침을 먹어야 된다는 아주 과학적이고 인체 생리적인 주장이 한 보따리 됩니다. <laughs> 아침을 안 먹어야 된다. <laughs> 네, 이게 또 한 보따리 되고요. 현미가 좋다. 아니다. 나이 들고 하면 현미는 안 좋다. 소화가 너무 힘드니까. 네, 명상을 하면, 명상과 수련을 하면, 네, 명상 수련 이렇게 제가 붙여 말씀드리기도 하는데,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아, 운동, 호흡, 마음가짐, 네, 이런 걸 잘 조절하고, 어, 관리하고 때에 따라서 내 뜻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네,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참으로 원하는 것에서 빗나가는 음식, 빗나가는 마음가짐, 빗나가는 감정, 그것과 아주 동떨어진 생각, 이런 걸 많이 하죠. 네, 그래서 명상수련 이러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명상수련을 하면 정말 나한테 이로운 음식이 잘 연결이 돼요. 네, 그거는 제가 뭐, 예, 오래, 예, 경험을 하는 건데, 내가 참으로 바라는, 내가 좋아하는, 그러면서도 나한테 이로운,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예, 좋아하는 음식은 내가 늘 먹게 되는데 몸에는 이게 별로 좋지 않다. 네, 명상 수련을 하게 되면 이런 부분이 저절로 잘 조화로워집니다. 네, 건강, 뭐 그 외에도 맨발 걷기가 좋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력 운동하기보다는 기운동을 해야 된다. 네, 그런데 에, 작심삼일이죠. 네, 이게 오래가 안, 오래 안 돼요. 네, 명상 수련을 하면, 네, 이른바 이 근력이 강화된다기보다 예, 몸의 권력이 강화된다기보다 마음 근육이 튼튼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마음 근육이 튼튼해지면, 네, 마음이 음, 바람결의 낙엽처럼 흔들리지 않아요. 음, 굳건하면서도 부드럽고, 부드러우면, 부드러우면서도 견고하고, 이런 마음 근력이 명상수련을 하면은, 네, 튼튼해진다. 아, 그래서 이제 명상수련에 대한, 아, 제가 쭉 살펴보니까 한 삼십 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천, 아니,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고엔카 위빠사나를 만났던, 네, 기억이 납니다. 네, 명상수련을 하게 되면, 네, 뭐 어렵지 않고요. 명상수련을 하게 되면 그, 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나 자신을 참으로 사랑하게 된다. 네, 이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여러 불행 중에 다툼과 갈등과 대립과 분노가 어디서 시작되느냐? 저는 나와의 불화에서 시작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나와 잘 지내고 나를 참으로 사랑하게 되고, <laughs> 나르시즘 이런 게 아니라 에, 명상 수련을 통해서 참 나를 만나게 되고, 그걸 불가에서는 진면목 또는 진아 이렇게 얘기하죠. 아트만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명상 수련을 권합니다. 아, 팔월 삼십일 오후 여덟 시입니다. 네, 이 수련에, 네, 신청서가 요 아래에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에, 네, 최근에 나온 제 책, 네, 제 책도 밑에 소개해 두겠습니다. 한 권씩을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참가비가 있냐고요? 아, 네, 특강 한 두 시간 할 텐데요. 아, 자율입니다. 네, 제가 정성껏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니, 뭐, 또, 이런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뭐, 사람 살아가는 게 그렇지. 나 이 정도면 잘 사는 거야. 뭐 어때? 이렇게 그냥 살아도 될 것 같아. 아, 얼마든지 그럴 수 있죠. 우리가 뭐, 뭐가 잘못돼서, 음, 명상 수련을 하자는 것만은 아니고요. 아, 아, 지금 별 문제 없더라도 <laughs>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더 나아지자는 거죠. 예, 저 말이 떠오릅니다. 미국의 아주 진보적인 지식인 촘스키가 했던 말입니다. 어떤 기자가 그렇게 물었대요. 아니, 당신은 대학 교수로서 온갖 누릴 거 다 누리시고 뭐가 그렇게 부족한 게 없는 처지에서 맨날 미국, <laughs> 미국 비판만 하느냐, 미국 대외 정책 이렇게 욕만 하느냐.
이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이제 촘스키가 했던 말이, 예, 맞습니다. 저는 미국 사회에서 기득권자로서 많은 걸 미국 국가로부터 누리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더 나은 미국을 나는 염원합니다. 더 나은 미국이 되도록 내 조국 미국이 좀 더 범인류애적인, 다른 나라를 착취하지 않고 다른 나라에서 자꾸 전쟁 벌이지 않고 더 나은 미국을 위해서 저는 발언을 하고 글을 씁니다. 네, 명상수련 꼭 에, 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더 나은 나, 더 나은 관계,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같이 해보자고, 네, 권하고 싶습니다. 네, 삼십 일 오후 여덟 시, 네, 그때 만나요.